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은총과 능력이 충만한 스테파노는 백성 가운데에서 큰 이적과 표징들을 일으켰다. 그때 이른바 해방민들과 키레네인들과 알렉산드리아인들과 킬리키아와 아시아 출신들의 회당에 속한 사람 몇이 나서서 스테파노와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그의 말에서 드러나는 지혜와 성령에 대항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우리는 그가 모세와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또 백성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을 부추기고 나서 느닷없이 그를 붙잡아 최고의회로 끌고 갔다. 거기에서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이런 말을 하게 하였다. 이 사람은 끊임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합니다. 사실 저희는 그 나자렛 사람 예수가 이곳을 허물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물려준 관습들을 뜯어 고칠 것이라고 이자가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최고의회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두 스테파노를 유심히 바라보았는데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월 십오일 부활 제삼 주간 월요일 제일 독서는 사도행전 말씀이고요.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음, 여러분, 잘하는 독서란 뭘까요? 목소리가 좋으면? 아니면 쩌렁쩌렁하게 떨지 않게 잘 전달하면? 아나운서처럼 들리면? <laughs> 잘하는 독서일까요? 자, 잘하는 독서란 정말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전달하는 낭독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목소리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우리 그 전례에서 신자들이 뭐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냥, 어, 평신도로서 어, 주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봉사를 하는 대리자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본인의 그, 어, 타고난 또는, 어, 지금 갖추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음, 주눅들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대로 열심히 이 연습하고, 어, 독서대에 올라서 봉사를 하고 있는 그 모습, 그 자세만으로 충분히 하느님 보시기에 예쁘십니다.
그리고 다들 어려워라 하는 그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말씀의 의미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그런 어, 겸허하고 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르면 되겠죠. 자, 그러나 잘 들리게 전달할 수 있도록 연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막 뭘 멋있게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생각하면서 말씀에 집중하시면 잘할 수 있습니다. 그 무렵 은총과 능력이 충만한 스테파노는 지금 그냥 내가 글자만 읽는지 아니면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의 내용을 지금 전달하려고 읽고 있는지 그걸 꼭 구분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긴장하고 떨리다 보면 내용은 온데간데 없이 <laughs> 사라지고 글자만 읽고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 독서대 오르기 전에 하느님께 우리가 그 독서 전 기도하잖아요. 하고 맡기고 올라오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시는 게 답입니다. 그러다 보면 훨씬 전달력 있는 독서 낭독이 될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렇게 제 에, 지금 제가 하는 말, 아, 말을 듣고 그래? 말씀의 내용에 집중해서 낭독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훨씬 전달력이 생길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